직권해지 상태 후불폰 개통은 사실상 불가합니다. 그래서 선불폰을 찾지만 아무 데서나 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본인 명의 회선 등록이 가능한지 여부입니다. 여기서 막히면 유심사도 절대 개통 안됩니다. 하지만 조건만 맞추면 비대면으로 개통 가능한 통신사와 요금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개통 가능한 통신사와 개통 절차, 요금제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핸드폰 문제 해결사 돈버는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요금 미납으로 인해 통신이 막혔을 때 어떻게 내 명의로 다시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선불폰은 통신사 연체요금을 모두 납부하지 않아도 본인 명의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휴대폰에 선불유심만 끼우면 되기 때문에 연락처나 카카오톡 등 모든 데이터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약정도 없고 미납 해결 후 다시 원래 유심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개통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온라인 개통과 지점 방문 개통입니다. 온라인으로 개통하려면 네이버 인증서, 카카오페이 인증서, 토스 인증서 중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 편하게 개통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인증서가 없으시다면 가까운 지점을 방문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점은 전국에 여러 곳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지점 안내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유심은 이마트이십사나 씨유 등 편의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고 사용 중인 통신사에 따라 적합한 유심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케이티 유심은 바로 유심을, 엘지는 모두의 유심 원칩을 선택하세요. 유심 번호는 유심 뒷면에 적힌 여섯 자리 또는 여덟 자리의 숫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 화면에 나오는 대로 주소창에 직접 돈버는 선불폰 닷 컴을 입력 후 따라만 해주세요. 십 분 만에 개통이 완료됩니다. 자, 이제 요금제를 선택할 차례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요금제표를 참고하여 개인의 사용량에 따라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삼구육과 사오구 요금제로 특히 하루 약 천오백 원으로 통화, 문자, 데이터를 무제한으로 펑펑 쓸 수 있고 기본 제공 데이터까지 월 이십 점 삼 기가를 제공하는 최고의 가성비 사만 오천구백 원 요금제가 가장 인기 있는 건 안 비밀입니다. 성함과 서명을 입력하면 개통 신청이 완료됩니다. 개통 활성화를 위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카카오톡 채널이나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을 통해 개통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심을 단말기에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유심 인식이 잘 안 될 때에는 두세 번 뺐다 끼우면 대부분 잘 됩니다. 만약 그래도 문제가 있으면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충전은 앱에서 신용카드, 실시간 출금, 가상계좌 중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연락주시고 빠르고 친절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